자, 이번 문제는 함수를 해석하는 부분이네요. 그죠? 어, 부등식의 그래프가 적용이 된 그런 경우인데, 한번 문제를 읽어보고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이 차 함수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적에 부등식 로그 삼의 에프 삼분의 x, 로그 삼의 g의 삼분의 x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계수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자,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가 나온다고 그러면은 좀 즐겁게 그 임하지는 않겠지만 과감하게 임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보면 그 여기 보면 삼, 로그 삼의 에프 삼분의 x하고 로그 삼의 g의 삼분의 x 그래프가 주어졌는데, 주어진 그래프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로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경우에 그래프에서 삼분의 x의 그래프를 갖다가 생각하지 마시고 삼분의 x를 과감하게 어떠한 다른 문자, 하나의 문자, 뭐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조금 어 쉽게 풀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삼분의 x 대신에 t라는 걸로 하는데, 그 선생님이 항상 그 수학 문제를 풀 적에 그래프 그리는 것을 갖다가 그 즐겨라. 두 번째, 치환하는 것을 갖다가 과감히 하라. 이런 얘기를 두 가지 얘기를 항상 하는데, 치환을 할 적에 치환을 하면 항상 뭐가 생기냐면 변형이 새로 생겨요. 변형이 새로 생기는데 이 부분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로그 삼의 에프티가 로그 삼의 지티 이하가 되는 것을 갖다 만족시킨다고 그러는데, 일단 이 식은 로그 에프티가 로그 지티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는데, 그래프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예요? 로그 그래프잖아요. 로그 그래프니까 치환을 하고, 요 부분이 우리가 여기서 요 부분이 진수니까 진수는 영보다 크더라는 전제 조건을 갖다가 머릿속에다 두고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티가 로그 삼의 에프티가 자, 그 로그 삼의 지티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눈여겨볼 건 뭐가 있습니까?
자, 밑이 일보다 크잖아요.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식에서 이거 그냥 지워줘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그래서 에프티가 지티보다 작거나 같은 영역을 먼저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에프티가 요거죠. 에프티가 지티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어딥니까? 요 부분이 되나요? 요렇게. 예, 이렇게 빨갛게 해서 에프엑스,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은 부분이 이거니까 일단은 t의 범위가 어떻게 된 거예요? 마이너스 이 이상. 이분의 칠인가요? 이분의 칠 이하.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진수 조건에서 영보다 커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자, 요 에프 삼분의 X, t가 영보다 커야 된다라고 하면 요거를 t로 치환을 했고, 요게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 이 범위가 이해 가십니까? 요게 에프티고 요게 지티니까 에프티도 영보다 커야 되고 지티도 영보다 커야 되고, 그럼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프티가 영보다 크려면 에프티가 영보다 큰 부분은 어디예요? 요 범위 내에서 에프티가 영보다 큰 범위는 요건가요? 요거죠. 그러면 t의 범위가 영보다 크려면 마이너스 이에서 어디까지예요? 마이너스 일까지. 자, G, 지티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지티가 영보다 크려면 지티는 지금 이건가요? 이건데 이 범위 내에서, 요 범위 내에서 해야 되니까 요 범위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t가 요 범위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이상 얼마? 지금 여기까지 왔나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니까 삼보다 작아야 되게 되면 요거, 요거, 요거의 공통 범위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 둘이 먼저 해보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t가 이분의 칠보다 마이너스 일이 작으니까 마이너스 일. 또 요거하고 요거하고 공통 범위를 보니까 바로 그러면 이거의 공통 범위가 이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t가 뭐였었어요? t가 삼분의 x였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삼분의 x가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범위니까 양변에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은 x가 마이너스 삼. 맞나요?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x의 개수를, 그러니까 x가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은 마이너스 삼은 안 되죠. 어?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삼까지니까 여기까지 없어지고 이것도 없어지네. 마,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세 개가 되겠네. 세 개. 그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